빅뱅 후 수억에서 수십억 년 사이에는 별 형성의 절정기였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별들이 탄생했던 시기였습니다. 주위에 산소와 수소가 이온화되면서 파란 불빛을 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건 질량이 크고 뜨거운 아기별들이 탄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인분 과학입니다. 나사에서 또 멋진 사진 한 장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타란툴라성운 엔지씨 이공칠공인데요. 일단 전체적인 큰 그림을 머릿속에 넣고 보는 게 좋겠죠. 아래 거대한 우리 은하가 보이고요. 이곳에 있는 태양으로부터 약 십육만 일천 광년 거리에 우리 은하의 이웃이기도 하며 위성은하인 대마젤란 은하, 그리고 약 이십 광년 거리에 소마젤란 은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대마젤란 은하에 거대한 발광성운이 있는데 이 녀석이 이번에 나사가 공개한 독거미 성운입니다. 국부 은하군에서 가장 활발하게 별 형성이 일어나는 지역이 대마젤란과 소마젤란 은하이기 때문에 대마젤란 은하 내에 독거미 성운을 촬영한 듯 합니다. 이 성운의 크기가 일천 광년을 넘기 때문에 비교적 먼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겉보기 크기는 보름달과 비슷해서 우리 국부 은하군에서 가장 크고 밝은 성운입니다. 독거미 성운의 이웃으로는 성운 경계부에 있는 구상성단 엔지씨 이일공공이 있고요. 사진상 오른쪽 아래에 최근에 폭발한 지구와 약 십육만 팔천 광년 떨어진 초신성 일구팔칠 에이도 있습니다. 이 독거미 성운 내에는 나이가 많은 호지 삼공일 성단과 함께 푸른 별무리가 마치 불꽃놀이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알 일삼육이라는 거대한 성단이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양의 가시광선과 자외선이 방출되면서 주위의 산소와 수소가 이온화되면서 파란 불빛을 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건 질량이 크고 뜨거운 아기별들이 탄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 일삼육 성단은 나이가 일백만에서 이백만 살 정도로 비교적 젊고요. 또 이 성단에 있는 별들은 태양보다 약 일백 배 밝고 오십 배 이상 무거워서 강력한 항성풍을 내보내는데 이것 때문에 독거미 성운이 아주 밝게 보이는 원인입니다. 중적외선 기기로 본 독거미 성운의 모습입니다. 특히 알 일삼육 성단 중심부에 태양 광도의 수백만 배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 알 일삼육 에이라는 천체가 있는데 이 정도 밝기를 내려면 질량이 태양의 삼백 배는 넘어야 됩니다. 그러면 별은 태양 질량의 백이십에서 이백 배를 넘을 수 없다는 별의 한계 질량을 말하는 에딩턴 한계를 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상한 부분이죠. 그러면 알 일삼육 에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직 모든 것이 밝혀진 건 아니지만요. 처음에는 이게 밝고 큰 거성이라고 추측됐었지만 최근에 백색 거성들이 모여있는 성단으로 밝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R 일삼육 A 성단에는 R 일삼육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라는 태양 질량의 백팔십 배 이상의 밝기와 무게를 가진 별 세 개가 있는데, 이 중 R 일삼육 에이 원은 가장 밝고 무거워서 질량은 태양의 약 이백육십오 배, 광도는 태양의 약 팔백칠십만 배로 가장 밝은 별입니다. 하지만 가시광선 영역에서의 광도는 태양의 약 십사에서 십오만 배 정도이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밝게 보이는 건 아니고요. 알 일삼육 에이 원은 강력한 항성풍 때문에 외층이 벗겨지면서, 어, 질량이 줄어드는 별인 볼프레어 별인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복사 에너지를 가지고 역추적한 결과 처음에는 태양 질량의 약 삼백이십 배 정도였다가 그나마 지금의 질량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지 삼공일의 경우 알 일삼육보다 약 열 배 이상 나이가 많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과학자들은 최소 사십 개 이상의 초신성 잔해를 포함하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많은 책과 다큐멘터리 영상 등에서 별 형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만 특히 거대별의 경우 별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모든 게 밝혀진 게 아니기 때문에 과정 전부를 설명하는 건 아직 불가능합니다. 다만 부분마다 짜집기 하는 식으로 추측할 뿐이죠. 빅뱅 후 수억에서 수십억 년 사이에는 별 형성의 절정기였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별들이 탄생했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만큼이나 독거미 성운에서의 별 탄생이 활발하므로 천문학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특히 알 일삼육 에이에 모여있는 거대 별들의 탄생은 더욱 신비한 일이고요. 네, 오늘 영상은 제임스 웹이 공개한 NGC 이공칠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영상 유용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급히 영상을 만드느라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인분 과학이었습니다.